오늘 해볼 게임 웨폰 마스터즈입니다. 모바일 로그라이크 액션 게임이고요. 한 손으로도 즐길 수 있는 간편한 액션 게임이라고 해서 한번 가져와 봤습니다. 과연 어떤 게임일지 한번 알아보도록 합시다. 네, 궁수의 전설이었고요. 게임의 베이스는 궁수의 전설이기에 진행 방식도 같습니다. 움직여서 적의 공격을 피하고 멈추면 적에게 자동으로 공격을 가하죠. 맵을 클리어하면 경험치를 얻게 되며 레벨업 할 때마다 3개의 능력치 중 하나를 골라 습득하게 됩니다. 점점 능력치는 쌓이게 되고 강력해진 상태로 보스를 잡으면 되는 그런 게임입니다. 궁수의 전설과 별반 다르지 않은데 굳이 들고 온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게임의 액션성이 달랐기 때문이죠. 기존 궁수의 전설은 움직였다 멈췄다만 반복했다면 이 게임엔 특별한 액션들이 존재했습니다. 한 방향으로 슬라이드하면 캐릭터는 그쪽으로 회피를 하고 회피 공격을 날립니다. 그리고 화면을 더블 탭하면 더블 탭 공격을 날리죠. 마지막으로 화면을 꾹 눌렀다 떼면 스킬이 발동됩니다. 그냥 밑에 있는 아이콘을 눌러도 되지만요. 이런 식으로 다소 단순했던 조작에 회피와 더블 탭, 스킬을 추가함으로써 좀 더 다채로운 액션을 보여줬다는 게 이 게임의 특징입니다. 게다가 궁수로만 끝났던 전설이 이젠 전사와 법사로도 이어집니다. 전사는 기본 공격이 근접이지만 강력한 공격력을 가지고 있습니다. 게다가 회피 공격을 할 땐 적의 탄막을 없애버리기도 하죠. 더블 탭을 하면 적의 위치로 뛰어올라 찍는 공격을 가합니다. 법사는 지형을 무시하는 포물선 형태의 공격을 가합니다. 폭탄처럼 터지며 악마들을 남기는데 이 악마들은 능력치를 획득하면 추가적인 공격 방식으로 변하게 되죠. 더블 탭하면 가장 가까이 있는 적에게 강한 데미지를 주고 법사는 회피 공격이 없는 대신 회피할 때 텔레포트를 씀으로써 무적 상태가 됩니다. 세 가지 캐릭터는 각각의 레벨과 맵의 진행도를 따로따로 가지고 있습니다. 스테이지 형식으로 되어 있는 맵은 입장하는 캐릭터에 따라 다른 무기를 보상으로 제공하죠. 캐릭터들은 장비를 통해 강해집니다. 설마 모든 캐릭터의 장비를 따로따로 구해야 하나 생각했지만 무기를 제외한 모든 장비는 공유가 되고 캐릭터마다 무기만 따로 장만해주면 됩니다. 장비는 레벨업이 가능하며 레벨업 시엔 돈과 주문서가 들어가지만 장비 교체를 위해 강화한 걸 팔면 어느정도 돌려주기에 큰 걱정은 안 해도 됩니다. 그리고 계정 레벨이 오름에 따라 재능을 찍어줄 수 있어서 기본적인 능력치를 올려줄 수 있죠. 상점이나 던전에서 룬도 얻을 수 있는데 룬을 통해 추가적인 능력치와 효과를 받을 수도 있습니다. 게임을 한번 정리해보자면 기존 궁수의 전설 게임들과는 다르게 좀 더 액션성을 넣음으로써 손맛을 살려냈고 궁수 말고도 전사와 법사를 추가하여 세 가지 방식으로 게임을 즐길 수 있다는 게 특징입니다. 이 특징 말고도 제가 생각한 이 게임의 장점은 궁수의 전설 게임들은 한번 게임을 시작하면 대부분 30에서 50 스테이지까지 쭉 진행하며 그동안 쌓인 스킬들로 적들을 팡팡 터트리는 매력을 어필했습니다. 하지만 긴 스테이지로 인해 한번 게임을 플레이할 때마다 긴 플레이 시간이 필요했고 그에 따라 여러 번 하기엔 조금 피곤한 게임으로 남아왔죠. 반면에 이 게임은 한 맵이 10스테이지로만 구성되어 있어서 한 판에 3에서 5분 정도면 클리어가 가능했습니다. 그리고 맵을 돌아 아이템 먹는 게 귀찮은 유저들을 위해서 이미 한번 클리어한 맵이라면 보스만 따로 사냥하는 게 가능해서 파밍이 좀 더 쉽게 만들어졌죠. 물론 짧은 맵 구성 때문에 기존 궁수의 전설에서 보던 미친듯한 화살 난사와 학살을 볼 수 없다는 건 단점이긴 합니다. 그를 보완하고자 컨텐츠 쪽에서 서바이벌 던전을 넣어 50스테이지까지 구성된 던전을 넣어놓긴 했습니다. 여기선 3명의 캐릭터를 모두 사용하며 조작 캐릭터가 죽으면 다음 캐릭터로 넘어가서 싸우기에 좀 더 오랜 플레이가 가능하다는 점이 있긴 하죠.
그 외에도 보스 던전도 존재하니 잡다한 컨텐츠는 빼고 핵심 컨텐츠만 넣어놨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문제점들을 어찌어찌 다 보완한 듯 보였으나 사실 이 게임에도 문제점은 자리잡고 있었습니다. 먼저 캐릭터들의 성능 문제입니다. 캐릭터들은 주로 장비를 통해 강해지는데 장비에 어느정도 투자가 되어 있지 않다면 몹이 안 죽는 현상 때문에 맵 클리어에 지장이 생길 수 있습니다. 그리고 가장 큰 문제는 행동력입니다. 한 맵에 입장하기 위해서 5의 행동력이 드는데 1의 행동력 회복은 무려 12분이 걸립니다. 한 맵이 3분 만에 끝나버리는데 그 3분을 위해 우린 1시간을 기다려야 한다는 것이죠. 게다가 캐릭터 3명을 모두 키워야 하는 컨텐츠도 존재해서 엄청난 행동력 요구량에 비해 차는 속도가 너무 느려서 게임을 얼마 못 즐긴다는 단점이 있었습니다. 이러한 점을 제외하고도 아직은 조작이 약간 불안해서 지 혼자 맘대로 대시를 한다거나 약간 뚝뚝 끊기는 느낌도 없진 않긴 합니다. 그래도 짤막하게 즐길 수 있는 궁수의 전설이란 점에서 심심풀이 게임으로는 적합하다 생각합니다. 기존에 맛볼 수 없었던 전사와 법사의 전설까지 만날 수 있으니 이런 류의 게임을 접해보지 않은 분이라면 살짝 찍먹해보는 건 어떨까요? 이제 궁수만으로는 만족할 수 없는 유저들을 위해서 액션과 다른 직업까지 넣는 바람에 역시 액션 게임은 근접 캐릭이 재밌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3가지 전설 액션 게임 웨폰 마스터즈였습니다. 누가 트린다며 이렇게 키웠냐? 으아! <laughs>